아니 구라치지 마. 이거 왜 줘?
구라야.
괴물 신인이 몇 명이야?
괴물 신인이 괴물 신인이 너무 많은데? 와우, 떠다. 사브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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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브락. 아무도 전등을 안 고치냐? 어? 뭐야! 잠깐만, 나 보라 뒤에서 쫓아가고 있었는데.
아니야, 나, 나 아니야, 언니. 진짜 나 아니야. 나 알잖아.
너 아니라고?
어, 나 진짜 아니야. 나 전기실 가고 있는데 갑자기 죽어 있어서 내가 이거 누르려 했는데 언니가 나 따라와서 누른 거잖아.
그래?
얘 아니야 아니야 안정적이야.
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보라 하면은 걔 국밥이라서 충분히 그럴 수 있긴 한데 일단 창고야.
관리실 쪽에 있던 사람이 뭐 했겠죠 뭐.
관리실 쪽에 있거나 아니면 왼쪽 동선 탄 사람이 했거나 중 하나인데.
병순이랑 유난 오빠 봤거든요? 불 꺼졌을 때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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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뭔가 유난 오빠가 수상스러워요. 왜 내 편을 들어주지?
너 바, 너 바보야?
저기요 저기요 여러분들 유난히 형 찍으시면 됩니다. 유난히 형 impostor 톤입니다.
네. 저 아닌데.
근데 생각해보니까 유난히 왜 막 판을 이끄는 척해? 짚을 못하면서?
저 아닌데 지금 유소나님하고 병정이 날 몰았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유소나하고 병정이 저를 몰았습니다. 멘트 드렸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닌 거. 어? 어? 아니야?
어? 국밥들 사이에 있으니 하얀 경준아가 되어버렸구먼 그려. <laughs> 왜 안 오지? 어, 뭐야?
소나 언니 뭐야?
아 이거 아 이거 더블 킬 하려다가 소나 언니가 리포트 누르는 순간 죽였나봐. 어 뭐야 여기 시체가. 나도 죽은 거야? 나 죽은 거야? 아!
아니 아니야. 아니 소나 피지컬 뭐야? 죽으면서까지 리포트 누르면서 죽은 피지컬 뭐야?
아니 소나 언니 의외로 피지컬 좋네. 이거 내가 볼 때는 병정이랑 숙부는 아닐 가능성이 커. 왜냐면 내가 왼쪽에서 그거 보고 터지길래 간 거거든?
그러니까 병순, 유소나, 레이닝 세 명이 알리바이가 없었는데 유소나, 레이닝 둘 다 죽어서 병순이 한 명은 확실하고.
이거 그럼 병순 보라 아니면 병순 또 또 이렇게 되겠네.
어 일단
아니 근데 이거 수뿌님이 이거 미션 하는 거 봤는데 그 다쁘 언니랑 병정 오빠는 내가 본 적이 없는데 혹시 이게 두 명이서 밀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?
병정이야 나를.
야 보라야 그거다. 병순이부터
누구 누구?
이게 왜 나야? 나는
뭐야?
질 때도 있는 거지. 같이 다녀주세요.
아니 근데 형, 우리는 아니잖아 일단. 다쁘 또또 구보라 중에 두 명인데.
아니 다쁘 또또지. 왜냐면 병순이가 구보라한테
가만히 있었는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시작했는데.
이게 왜 다쁘 또또야? 그냥 또또 구보라 아니야 이러면?
맞아요.
아니, 나, 나
근데 다쁘.
아 근데 다쁘는 다쁘는 일 라운드 때 시체 발견한 거랑 나랑 한시에 있었던 거 진짜 아닌 거야.
아까 말한 거
또또 구보라는 거 같은데.
그래서 나도 그래서 나도 그래서 병정 아니라고 한 거야.
또또 언니 우리 선량한 시민끼리
봐봐.
음.
싸우지 맙시다.
아, 불리하네. 아 근데 진짜 저도 진짜 아니에요. 아니 이거 억울하네.
아니 당신들 둘이가 제일 의심가는 상황인데 <laughs> 왜 서로 아니라고 둘 중 하나는 무조건
네. 그니까 왜 서로 서로 붙어서 뭐 할 건데? 당신 둘이 의심당하고 있는데.
아니 근데 또또는 가야 돼. 왜냐면 아까 병순이가 구보라는 뭐 같이 있다 하면서 약간 이런 거 했었잖아.
네, 일단 탱탱이 말 믿고 할게.
진짜.
또또는 맞네. 구보라 이거 인포 두 명이 구보라 투표했다.
진짜로.
구보라 시민이다.
맞네. 하, 살짝 탱탱이를 죽이던 누굴 죽이던 해야 되는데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와.
보라씨 또또 찍으면 된다 했죠?
어, 아니. 이거 병정 오빠야 이거.
보라야.
야, 해.
아니 너 진짜 바보야?
해.
탱탱아 너였냐?
나랑 그 impostor 두 명이 너를 찍어가지고 너 시민이고 다쁘가 백 퍼센트에서 같이 다쁘 쳐다보고 있었는데 너만 모르고 있었냐? 다쁘 찍었지. 장난이지 이거.
어?
에이 설마 진짜 아무 말 그렇게 찍었다고? 설마 날 찍었겠어. 대, 대가리 빡 대가리 하면 아니면은 다쁘 찍었겠지. 와, 진짜 날 찍었지 씨발. 야 너는 괴물신이야.
아니 구라치지 마. 이거 왜 줘?
구라 구라지 이거.
아니 구라지.
구라지 이거. 또
구라치지 마세요.
구보라는 필히 살려라 impostor들. 와.
와 이거는.